안녕하세요. Jay쌤여행TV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수기에도 한가한 프라이빗한 해변 BEST10을 소개합니다. 절경과 함께 다른 여행지도 많은 곳들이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승봉도 부두치 해안입니다. 승봉도는 인천 옹진군에 있고 치유의 섬으로 알려진 아름다운 섬입니다. 부두치 해안은 아름답기로 유명한 해안 산책로 초입에 있습니다. 물놀이와 함께 힐링 산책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고요하고 아름다운 풍경에 절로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간조시에는 무인도인 목섬까지 건너갈 수 있습니다. 동해처럼 바닷물이 맑고 해송숲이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다양한 기암괴석을 따라 걷기 좋은 데크길이 조성됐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영산도 해변입니다. 영산도는 신안군 흑산면에 있고 명품 마을로 선정된 곳입니다. 하루 최대 방문객을 50명으로 제한하고 있어 한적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전망대에서 영산도 해변의 환상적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옥빛이 맑은 바닷물이 아름다운 해변입니다. 이동하는 사람들을 찾기도 어려워 나만의 프라이빗한 해변입니다. 시원한 파도와 맑은 바닷물이 청량감을 줍니다. 방파제 너머로 또 다른 프라이빗한 해변이 있습니다. 영산도에서 가장 유명한 웅장한 석주대문 관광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제주 인카페 온더비치 해변입니다. 구좌읍 한동리에 있고 카페 앞에 프라이빗한 해변이 있습니다. 카페 내에서 환상적인 ocean view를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카페 음료만 구매하면 파라솔 테이블과 해수욕도 즐길 수 있습니다. 해변의 수심이 낮고 해수풀장과 같이 안전한 물놀이가 가능합니다. 에메랄드빛 바다가 동남아를 연상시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곳은 우이도 돈목해변입니다. 신안군 도초면에 있고 우이도에서 가장 큰 해수욕장입니다. 특히 대규모의 풍성사구가 있어 특별함을 주는 곳입니다. 외국의 사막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돈목해변의 길이는 약 1500m이고 우이도에서 가장 큰 해수욕장입니다. 둘레길을 따라가면 풍성사구 위로 갈 수 있습니다. 해안사구와 아름다운 해변이 멋진 조화를 이룹니다. 돈목해변의 백사장은 모래가 곱고 단단합니다. 수심도 완경사여서 물놀이를 즐기기에 정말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문갑도 어루 너머 해변입니다. 문갑도는 옹진군 덕적면에 있고 아름다운 해변과 깃대봉으로 유명합니다. 어루 너머 해변은 선착장 반대편에 있고 주민들도 즐겨 찾는 곳입니다. 해변의 길이는 짧지만 물이 맑고 고요합니다. 편의시설은 전혀 없지만 나만의 프라이빗한 해변으로는 최고입니다. 백사장은 곱고 단단하며 수심의 경사도가 완만합니다. 해변 주변으로 기암절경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습니다. 청량감을 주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사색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비금도 명사십리 해변입니다. 신안군 비금면에 있고 4km의 드넓은 백사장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특히 백사장의 모래가 단단해서 나만의 해안 드라이브도 즐길 수 있습니다. 해질녘이 되면 환상적인 일몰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없지만 내 차를 활용해 텐트도 치고 해수욕도 즐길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경험을 하며 힐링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할 곳은 비금도 하트 해변입니다. 한우넘 하트 전망대에서 하트 해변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하트 해변은 비금도 서쪽에 있고 오랜 차별 침식의 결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하트 해변은 전망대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있고 아름다운 경치로 유명합니다. 한적한 분위기를 느끼며 아름다운 낙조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환상적인 경치로 인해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할 곳은 동해시 고불개 해변입니다. 동해시 천곡동에 있고 행복한 섬길 코스에 있습니다. 입구에 어린 왕자 조형물도 있습니다. 도심과 가깝지만 다른 유명 관광지와 달리 한적한 곳입니다. 주변에 있는 여러 기암괴석과 절벽이 멋진 풍경을 만들어줍니다. 동해바다 특유의 시원한 파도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협곡도 이어져 있고 기암괴석 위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할 곳은 장봉도 진촌해변입니다. 장봉도는 인천 옹진군 북도면에 있고 서울 근교 추천 관광지입니다. 진촌해변은 대빈창 선착장과 해안 산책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평화롭고 아름다운 해변이 일품이고 조용한 휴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만조와 해질녘이 맞으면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로 소개할 곳은 만재도 짝지 해변입니다. 신안군 흑산면에 있고 주상절리를 비롯한 기암절경으로 유명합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